어떤 비에 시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작동 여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파악해 볼 생각입니다. 100mm, 1시간당 100mm가 오면은 이 수위가 어느 정도 찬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천정 끝까지 만관이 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1시간당 100mm가 오면 관리를 철저히 해서 아무리 많은 양의 비가 와도 주민들이 수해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예.
시설 32만 톤. 이 물을 32만 톤을 저류해가지고 하수관에 있는 그 만수되지 않도록 환경을 비워두는 역할을 이 수직구 세 곳에서 하는 겁니다.
저희가 저류했다가 안양천 수위가 떨어지면 이제 그때 가서
이게 32만 톤인데 16만 톤 정도를 저희들이 저류를 했습니다. 반의 여유는 있었습니다.
지금 6천 가구, 6천 가구하고 상가까지 해서 한 6천 채가 잠겼어요, 저때.
6천 가구 됐는데 그래.
저희들이 지하 40m 떨궜으니까 이제 오버플로우가 안 된 거죠.
서울시의 모범이 되는 이런 훌륭한 시설을 미리미리 갖추어서 기록적인 대폭우에도 주민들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키고 큰 문제 없이 이러한 재난을 피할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우선 크게 좀 치하를 드리고 싶습니다.